안녕하십니까, 수도권 분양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e편한세상 평택 라씨엘로입니다. 네, 지금 비슷한 지역에서 하나 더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분양 날짜는 같아서 예, 하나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e편한세상 평택 라씨엘로입니다. 자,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현덕면 화양리 평택 화양지구 공동 이 다시 일 블록입니다. 대지 면적이 오만 천삼백칠십팔 점 삼 제곱미터로 어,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세대수 천육십삼 세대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열 개 동 들어갑니다. 자, 주차 대수는 천사백십칠 세대, 주차 대수는 천사백십칠 대고요. 근생 여덟 대 포함하고요. 그리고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예정하고 있습니다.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편한세상 평택 요쪽이고요. 지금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안중역, 이게 서해선 복선전철이고요. 그리고 자, 여기가 서해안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는 곳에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곳 여기고, 이제 서부 내륙고속도로가 이렇게 또 예정이에요. 그래서 안중 쪽에, 평택 안중 쪽에 들어오는 곳입니다. 안중 버스터미널 이쪽에 있고요. 홈플러스 여기 있고요. 네, 위치가 이러한 곳입니다. 자, 중심 상업지역은 여기고요. 여기가 공공청사 예정돼 있고 의료시설이 있네요. 여기서 요 블럭이니까 거의 끝에 해당돼요. 그죠? 예, 끝에 해당됩니다. 자, 초등학교, 중학교가 여기 초중고가 딱 몰려 있어가지고 되게 위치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단지 보겠습니다. 이쪽이 북쪽이에요. 이쪽이. 여기가 북쪽이고, 그러면 전부 다 남동 아니면 남서로 돼 있어요. 그죠? 요쪽, 요쪽 라인들이 전부 다 남동, 요쪽 라인들이 전부 다 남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네요. 자, 보시면은 대지경계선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주출입구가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근린생활시설 뒤에 여기 상가에 차 세우게 돼 있고요. 안쪽으로 지하주차장 들어가고 회차 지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주, 부출입구가 여기 있네요. 지금 여기 살짝 보일까 모르겠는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곳, 그리고 돌아 나올 때 이렇게 나오는 곳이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네, 여러 가지 이제 보행자 전용 도로라고, 지금 아까 여기서 블럭에서 맨 마지막 끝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큰 도로가 지나가고, 예, 접근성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뭐 동간거리 어느 정도 유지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좀 커다랗게 좀, 네, 공원화 되어 있네요. 잘 이렇게 돌 수 있도록요. 여기도 공원화가 되어 있고, 이렇게 공원화가 되어 있고, 네, 여기도 중앙광장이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곳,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오십구 제곱미터형 백오십오 세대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지금 자, 남동하고 남서하고 네, 이렇게 라인이 있네요. 자, 지금 보시면 현관에서 들어오셔서 여기 화장실이 있고 방 두 개 있고요. 거실에 또 방 하나 있고 이쪽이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욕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간 곳이 바로 네, 거실과 주방입니다. 예, 여기 창고는 이렇게 넓게 되어 있네요. 들어가서 신발 창고는요. 자, 그래서 여기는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예, 사이로 문 열면 통풍 잘 되는 맞통풍 구조고요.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 육백삼십팔 세대입니다. 굉장히 많네요. 그죠? 거의 대부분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남동하고 남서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는 구조 오구하고 굉장히 똑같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이번에 넓네요. 그죠? 네, 그리고 욕실이 있고 방 두 개가 보이고요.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 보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하고 드레스룸, 그리고 여기가 부부 욕실, 여기에 발코니가 하나 더 있고 이쪽도 발코니가 하나 있고, 그리고 요렇게 예, 통풍 잘 되는 구조. 그래서 역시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있는 네, 전형적인 곳이에요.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이백칠십 세대고요. 여기 예, 모서리에 모여있는 곳, 이쪽이 전부 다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들어와 보시면 여기가 현관이고요. A타입과 동일하게 신발장 넓고요. 욕실 있고 방 두 개가 보이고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위쪽으로 들어가는 예, 발코니가 이쪽으로 들어가 포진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 여기는 안방과 예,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 욕실 있고요. 이것도 포베이 판상형이에요. 그죠? 네, 요쪽이 약간 다르다는 것뿐 여기가 좀 이쪽으로 몰려 있는 거네요. 여기 있는 게 이쪽으로 옮겨왔던 거. 그래서 포베이 판상형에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있는 곳. 약간 타워형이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전부 판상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공급 내역, 공급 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육십삼 세대고요. 오십구 타입하고 팔십사 에이 비 타입하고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백오십오 세대, 육백삼십팔 세대, 이백칠십 세대에서 천육십삼 세대입니다. 일반 공급 오백오 세대고요. 특별 공급 오백오십팔 세대로 특별 공급이 더 많고요. 신혼부부 이백십이 세대, 생애 최초 백오 세대, 다자녀 백오 세대 이렇게 나뉩니다. 금액 알아보시면 오십구 제곱미터는요. 총 합계가 삼억 천칠백칠십만 원입니다. 가장 비싼 거 기준이에요. 팔십사 에이 타입은요. 사억 오천이백칠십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은 사억 오천칠백, 똑같습니다. 사억 오천이백칠십만 원. 네, 동일하니까 참고해 두시면 됩니다.
자, 분양 일정 알려드립니다. 공급 청약이 팔월 팔일 오늘부터 특별 공급이 있었고요. 팔월 구일 내일이 일 순위 해당 지역, 팔월 십일이 기타 지역, 그리고 팔월 십일일이 이 순위 청약 시작입니다. 자, 당첨자 발표는 팔월 십팔일이고요. 팔월 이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당첨자 서류 접수고요. 정당 계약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e편한세상 평택 라씨엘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수도권 분양톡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분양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